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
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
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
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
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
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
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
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
잡힌 바 된
잡힌 바 된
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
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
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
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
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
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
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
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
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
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
잡힌 바 된
잡힌 바 된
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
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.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